감자칩 내가
응. 아까 쌀 씻을 때 남겨놓은 쌀뜨물이에요.
좀 다 큰 거 없나?
그래?
다 살 텐데.
어? 일부러 작은 거 했어. 딱 1인분 먹으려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예.
얼만큼?
오로로로만큼. 됐다. 잘 먹겠습니다. 낫또가 낫또 낫또 낫또.
딱 맛있네. 김치찌개 대박 맛있다.
음.
오, 맛있어.
음.
감자채 볶음도 맛있다.
음. 이거 먹어봤어.
누가 했는지 참.
먹어봤어.
누가 했는지.
밥 다 먹겠는데 저거?
응.
짜잔! 제가 얼마 전에 지인한테 선물 받은 곰돌이 푸 토스터기입니다. 이걸로 식빵 구워 먹을 거예요. 슉! 완성. 뭐야? 잉? 실패. 이번에는 헐! 귀가 보여. 완전 귀여워. 빠밤. 헉! 헐. 근데 다 탔어. 뭐지? 맛있게 되라. 아, 귀여워. 저 이제 완전 알았어요. 방법. 이렇게 넣고. 헉! 헐. 귀여워. 짜자잔. 완전 귀엽.
아, 뭐야? 아, 곰돌이.
안녕.
안 녹았어. 이렇게 더운데 보면 좋을 것 같아. 라울종.
아, 뭐야, 저거 왜 이렇게 커? 독수리 아니야, 저거?
헐, 비둘기.
저거 찍어야
비둘기 모임 갖고 있어요.
와, 와, 독수리야, 저거. 와.
완전 싫어.
주말마다 쓰레기 버리시는 것 같아요.
누가 시키잖아요.
누가요?
그러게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는데요? 지금?
맨날 상황극 하시네. 재미도 없는 거 뭐 자꾸 하시는 거예요?
어디 가시는데요? <laughs>
재미도 없는 거 뭐 자꾸 하시냐고요. <laughs> 지금요?
어디 가시는데요?
응. 지금 저기 하러 가잖아요.
지금 저희 마트 가고 있습니다.
피스.
진짜 더워. 여기도 더워. 뭐야? 어디 봐, 나만 봐.
뽑기 뽑고 싶어요.
나만 쳐다봐. 응.
운동하고 있는데요?
<laughs> 표정 왜 그래?
<laughs> 재롱잔치, 재롱잔치. 가자, 가자, 가자. 됐어.
말 걸어봐.
아, 야, 친구들,
말 걸고 자기가 말해봐. 얘 흉내내봐.
친구들, 친구들,
나 빠빠 부르지 마.
친구들, 뭐 하는 거야?
보면 모르냐? 근데 되게 귀엽긴 하다.
그치.
응.
거북이가 너무 귀엽다, 이거 봐.
헐, 애기 거북이야.
응. 쟤 다 나와 있어.
불쌍해. 거북이랑 대화해봐.
이런 거 하지 마. 재미없어. 이거.
힘들어?
어? 아, 힘들어.
진짜?
이런 거 쉬운데.
그래.
볶음면이래. 이거 좀 맛있겠는데?
먹어보자.
일단 끓여볼까 해서 하나 하나 이렇게 먹어 맛있겠어.
응. 나 이거 하나 먹어볼래.
이거?
응. 이것도 팔아.
아니야, 그건 너무 달고 이게 맛있어. 에스프레소 라떼.
이거?
이게 진짜 맛있어. 이것도 좀 달아. 이게.
왜 이렇게 똑똑해? 천재세요?
야.
완전 왕천재다.
제 얼굴밖에 안 나오거든. 아유, 진짜 표독스럽다, 표독스러워. 안경만 올리면 딱 그 누군가가 생각나네.
아, 뭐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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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너 진짜.
저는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거 팥빙수 너무 맛있겠다.
안 돼. 아, 귀걸이 이쁘다.
그치.
어.
있는데. 귀여워.
귀여워?
응. 손 조심.
이거 이상해.
엄마야!
왜? 아이 깜짝이야. 다 부신 줄 알았네. 됐어.
만두.
딱지 마, 너? 그래, 그냥 나. 우리가 뭐 맨날 사 먹기만 했지 뭐.
맞아. 대박.
완전 많아. 그치?
진수성찬. 먹자 먹자.
술잔이야. 사랑하는 만큼 준 거야.
이만큼 남았는데?
그러면 다른 걸로 채워줄게.
뭘로?
다른 사랑으로.
느끼해.
오늘 컨셉이야.
아니잖아.
어제는 무뚝뚝함으로 이제 했어서.
아니잖아.
뭐가?
컨셉.
뭐가 컨셉이 아니야?
뜨거운 거잖아, 컨셉.
원래? 아닌데?
잘하네. 밥은 먹고 살겠네.
그치? 와이프한테 안 혼나요?
근데 거기다가 올리면 거품 다 묻잖아.
자, 일단 자리가 없어서 1차적으로 여기다 이렇게 하고 거품을 다 닦을 예정입니다.
내가 다 확인할 거야.
그런 이미지로 가는 거야 지금? 그러면 김정은 이미지로? <laughs> 그렇게 할 거면 나도 지금 스타일을 바꿀게. 그럼 나도 계속 쭈구리로 바꿀 테니까.
잘한다.
자기 필요 없지 않아요.
응.